그 치료 비용이 그 주사 한 대에 한쪽만 올 수 있는데 한쪽에 온 사람의 절반은 오 년 내에 반대쪽에 옵니다. 초기에 빨리 발견해서 치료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반대쪽이 오지 않는지 그 아까 이 암슬러 격자 이거 통해서 한눈이 있다 그러면 꼭 반대쪽을 이거를 꼭 계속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황반변성이 생기는 이유가 노폐물을 빨리 제거를 하지 못하는 노화현상 때문이라고 했잖아요. 그 노폐물을 드루젠이라고 하는데 그 드루젠 자체를 없앨 수 있는 건 없어요. 그래서 건성 황반변성은 치료 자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습성 황반변성은 이제 드루젠으로 인해서 붓는 거나 피가 나는 것 정도만 치료를 하는 거죠. 직접적인 드루젠을 치료하는 방법은 없어서 황반변성을 치료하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하죠. 그래서 지금까지 나빠진 거는 치료하기가 좀 어렵고 더 나빠지지 않게 하는 치료다라고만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주사 치료는 거의 뭐 부작용 거의 없는데요. 아주 얇은 바늘로 거의 티도 안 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나 그 감염된 환경에서 했을 경우 염증 정도, 근데 염증이 이제 안내염은 워낙에 위험하기 때문에 아주 드물지만은 생기면은 큰 치명적인 부작용이 될 수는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아주 아주 드물고요. 거의 부작용이 없어서 이 치료를 잘 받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오히려 무서운 거는 이 치료의 약값이 무섭습니다. 지금 많이 쓰는 아일리아와 루센티스는 그 치료 비용이 그 주사 한 대에 백만 원이 넘어요. 그런데 이 치료를 한 번 맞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일 년, 이 년, 삼 년을 맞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너무 다행히 이 주사 치료가 보험이 돼요. 원래 보험은 삼십 퍼센트 정도만 자기부담금이 있는데 산정 특례가 되면 십 퍼센트, 십분의 일만 내면 돼서 백만 원짜리 주사가 십만 원 정도면 맞을 수 있고요. 그런데 그게 이제 횟수 제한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계속 맞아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나중에는 그 보험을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럼 백만 원을 다 내고 받아야 되네, 맞아야 되니까 어, 그게 좀 안타깝죠. 그리고 처음부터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오히려 너무 시력이 떨어질 때 이거는 가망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나라에서 보험을 안 해줘요. 그게 좀 의사로서는 이해가 안 되지만은 만약 보험이 안 되면 백만 원이다. 이거 굉장히 비싸죠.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안과언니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